<laughs> 아, 큰 소리로 말하지 마. 쪽팔리잖아. <laughs> 아, 그거 안 돼가지고. 아, 이거 방장만 되나, 그러면? 그런가 보다. 아, 재밌네, 게임. 안 될 이유가 없다고? 방장만 되나? 아직 테스트 버전이니까. 불서보다 100배, 1000배 낫다. 갓게임이다. 아, 에번 말고 루카리오 한 판 하자. 올 공격 루카리오. 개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아, 올 공격 말고 공격 두 개 돌조 하나 끼자. 그래. 신속 본러쉬. 신속 본러쉬가 괜찮은 것 같아, 나는. 그리고 아이템은 회복약이 괜찮은 것 같고, 하단으로 가라네요, 추천에선. 이거 체험판 기록 정품에도 적용되냐고요? 될걸요, 아마? 이게 네트워크 체험판일 거예요, 아마. 아마. 안 되면 좀 슬픈데? 근데 너무 재밌다. 아, 아, 진짜? 캐릭터 더 추가될 듯, 진짜로. 나 여기에 초염몽이나 번치코 이런 거 추가되면 재밌을 것 같아. 막 어흥염 추가돼가지고 디디 레리어트 쓰고 이러면 재밌을 것 같아. 근데 왜 다 불꽃 스타팅이야? <laughs> 엠페르트도 보고 싶긴 해. <laughs> 번치코랑 에번 둘 다 블레이즈 킥 쓰는 거지. 그걸 믿었음? 제트킥! 어흑 my god! <laughs> 로링티나 취향 불타입이야. 나 불타입 되게 좋아해. 나 모든 포켓몬 시리즈 다 불타입만 골랐었어, 맨 처음에. 아, 아랫라인이지, 나. 잠만보랑 루카리오가 왜 진화 없는지 생각해야 된다고요? 친밀도 진화라서. <laughs> 친밀도 진화라서. 둘 다 친밀도 진화잖아.
이 녀석이 말이야. 둘 다 친밀도임? 네, 둘 다 친밀도 진화예요. 둘 다 친밀도 진화인데 하나는 친밀도 낮 진화야 심지어. 밀고. 루카리온 이 맛이지. 상당히 강해.
나는 이거 내린 그죠?
그런 것 같아. 피카츄도 피추 진화고 피추에서 피카츄로 넘어가는 것도 그거야. 생각해보면 친밀도야. 뭐지? 포기했나? 상당히 꿀잼이고. 이거지. 루카리오 초반 진짜 좀 다 쓸어먹음. 후반도 괜찮음. 후반도 꽤나 쓸어먹는데 딜링 보면? 하는 꼬라지 보면. 올리고. 이거 신속 보니까 적중하면은 쿨감이야. 애들이 AI보다 못한다고? <laughs>
요즘에 여기서 그런 거
그런 거 같긴 해. 호로님 넣고, 나인테일, 나인테일, 뒤에 나인테일. 뭐야. <laughs> 이거를 복귀해버리네. <laughs> 뭐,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
빰 빠라밤. 내꺼 까비. <laughs> 아, 킬 따랄라 했는데 벌 받았어. 킬 따랄라다가. <laughs> 나는 비퀸이나 잡으러 가야겠다. 어? 뭐야? 파이어로가 왜 여기서 나와? 아, 개멋있어 루카리오. 아, 팬텀이 처리해줄 거야. 팬텀이라던가 오구지라던가 그런 애들 보면 궁 키면 겁나 강해지던데 리얼. 루카리오는 딱히 강해지질 않아 이게. 선딜 개쩔어가지고. 아, 힐 따라하지 마로이. 뚝배기. 드디어 정신 차렸나?
그래서 제가
1대 1대 다소 가능? 잠만보랑 여기서 싸우는 거는 크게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피카츄랑 함께니까. 내 친구랑 함께니까. 피카 피카. 어우, 개꿀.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상대 지형에서는 이속 느려지는 거 이거 괜찮다.
왜 혼자 끙끙 앓아?
이요, 만보씨 우리 말로 합시다. 말로 안 하면 네가 아마 죽게 될 거야. 대충 이런 콤보로 싸우면 될 것 같은데 루카리오는.
혼자 정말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어? 우리가
자, 썬더 먹으러 들어가자.
우리 태어나기 훨씬 전에 이 학교 그 오랜 기억을 다 돌아보고
파이어로가 불새랑 궁이 풀드라고? 불새랑 풀드가 궁인 게 아니라 불새랑 궁이 풀든 건 뭐야? 응, 넣었어.
처음으로
깝.
이젠 아버지 시험은 연애에서 시간이 2년 가서 그 괴롭혔었던 게
끝. 자동타!
컷. 734대 309. 컷. <laughs> 아, 루카리오 상당히 강하다. 이것이 루카리오지. 따라라란 딴딴. 16kill 230골. 루카리오는 이렇게 쓰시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, 제 생각엔. 본러쉬랑 신속이 제일 좋은 것 같아.